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렬입니다. 오늘은 초고음질 음원을 재생 가능한 스피커 및 이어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애플 뮤직에서도 96kHz sampling rate 음원을 지원한다고 밝혔고 이미 초고음질 음원 서비스가 널리 상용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초고음질 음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인간은 과연 초음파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초음파 대역 소리는 고막을 크게 울리지도 못하고 10kHz 이상에서 임피던스가 급격하게 증가해서 3개의 이소골을 통해 달팽이관의 에너지를 거의 전달하지 못합니다. 사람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16kHz 정도이고 19세 가장 청력이 좋을 때 20kHz 정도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력과 마찬가지로 사람에 따라서 청력 차이가 분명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24kHz까지 들을 수 있는 사람도 혹여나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는 24kHz까지 녹음이 가능한 48kHz sampling rate 정도면 충분할 것입니다. 그러면 초고음질 음원은 왜 존재하고 슈퍼 트위터는 왜 존재하는 걸까요? 이러한 것들이 무지몽매한 오디오 매니아 주머니를 터는 사기 행각일까요? hypersonic 효과는 이러한 초음파 음원에 대한 해답을 말해줍니다. 본 논문은 2000년에 일본의 과학자에 의해서 보고되었고 초음파 음원이 녹음된 음원을 들을 때와 가청주파수 음원을 들을 때 다양한 뇌파를 측정하였습니다. 이 논문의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초음파 신호는 고막으로는 듣지는 못하지만 다른 감각기관을 통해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피부를 통해 초음파를 가장 많이 느끼는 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럼 왜 피부를 통해 초음파 소리를 느끼게 될까요? 그건 인간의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유추를 할 수 있는데요. 인간은 양수를 통해 엄마의 뱃속에서 외부와 소통을 하는데 이때도 피부를 통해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물고기가 비늘, 즉 피부를 통해 음을 느끼는 것과 동일한 이치입니다. 제가 한국 및 일본 유명 화장품 회사와 초음파 관련 피부 미용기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 초음파가 상처난 피부를 재생시키는 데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100kHz까지 재생 가능한 음원을 슈퍼 트위터로 들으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를 확실하게 느끼기 위해서는 초음파 에너지가 풍부한 타악기나 금관악기가 녹음된 음악이 필요하고 큰 출력으로 음을 들어야 합니다. 음원, 앰프, 케이블, 슈퍼 트위터가 모두 정상적으로 동작한다면 실제 공연 공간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건 듣는 게 아니고 피부를 통해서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름, 닭살, 전율을 느낀다고 말할 때 바로 그것입니다. 자, 그럼 초고음질 음원을 이어폰이나 헤드폰으로 듣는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어폰 헤드폰의 경우 피부로 느끼는 경로가 크게 감소되기 때문에 초고음질 음원을 사용한 이어폰 헤드폰 음향 청취는 스피커를 통한 청취에 비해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어폰 헤드폰의 경우 고주파수 재생이 슈퍼 트위터에 비해서 어렵기 때문에 왜곡된 소리를 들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위 그래프는 스탁스 009 정전형 헤드폰을 측정한 것으로 실제 주파수 특성을 봐도 42kHz까지 재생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값비싼 정전형 헤드폰의 경우에도 초고역 재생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상호 변조 왜곡이 크게 발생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20kHz 이하의 CD 음원을 듣는 게 더 나은 음질을 제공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초고음질 음원을 이어폰 헤드폰으로 재생할 경우 상호 변조 왜곡이 가청 대역에 더해져서 왜곡된 음을 듣게 되는데 사람들은 이것을 초고음질 음원의 차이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을 내자면 초음파 소리를 사람은 들을 수는 없지만 느낄 수 있고 슈퍼 트위터와 같은 재생기를 통해 재생이 가능하지만 이어폰 헤드폰 재생의 경우에는 피부로 느낄 수가 없어서 오히려 왜곡 신호를 들을 가능성이 높으니 이 점을 분명하게 인지해야 합니다. 디렘 이어폰의 경우에는 SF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38kHz 대역까지 상호 변조 왜곡이 적게 나타난다는 깨알 같은 홍보를 해봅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음향기기에 대한 단순 정보가 아닌 음향기술에 대해서 알고 싶은 많은 분들에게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